몽고주름과 함께 꼭 이해해야 할 개념이 바로 누오인데요. 누오는 눈 앞머리, 즉 안쪽 구석에 있는 작은 분홍빛 점 같은 조직인데요. 앞트임을 할 때 이 누오가 얼마나 보이는지가 수술의 자연스러움과 직결됩니다. 누오가 너무 가려져 있으면 눈이 답답해 보이고 반대로 너무 많이 드러나면 날카롭고 인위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모양은 안녕하세요. 아베크성형외과 김춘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앞트임 수술, 내안각 교정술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앞트임은 눈의 앞쪽, 내안각, 눈머리 부분을 덮고 있는 피부주름, 몽고주름을 절개하거나 재배치해서 눈매를 더 시원하고 길게 보이는 수술을 말합니다. 동양인에게 흔히 있는 몽고주름 때문에 눈이 실제보다 더 짧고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트임은 이 주름을 교정해서 눈의 가로 길이를 늘리고 눈매를 트여 보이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비유로 설명하면 마치 창문에 커튼이 덮여 있어서 창이 좁아 보이는 것과 비슷합니다. 커튼을 옆으로 당겨주면 창이 원래 크기대로 넓어 보이듯 앞트임은 가려진 눈머리를 드러내 눈매를 확장하는 원리입니다. 앞트임을 이해하려면 먼저 몽고주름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몽고주름은 눈 앞머리를 덮고 있는 피부 주름을 말합니다. 이 주름이 있으면 눈 앞머리가 가려져서 눈이 실제보다 작아 보이거나 둥글고 답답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눈과 눈 사이의 간격이 멀어 보이게 만들기도 합니다. 몽고주름은 특히 동양인에게 흔한데 한국인이나 중국인, 일본인 같은 동북아시아 인종에게서 약 70%에서 80% 이상 나타납니다. 그래서 서양인에 비해 눈이 더 작아 보이거나 시원하지 않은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앞트임 수술이 동양인 성형에서 흔히 시행되어지고 있습니다. 몽고주름과 함께 꼭 이해해야 할 개념이 바로 누오인데요. 누오는 눈 앞머리, 즉 안쪽 구석에 있는 작은 분홍빛 점 같은 조직인데요. 앞트임을 할 때 이 누오가 얼마나 보이는지가 수술의 자연스러움과 직결됩니다. 누오가 너무 가려져 있으면 눈이 답답해 보이고 반대로 너무 많이 드러나면 날카롭고 인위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모양은 누오가 약 70에서 80% 정도 드러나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자연스럽게 시원해 보이면서도 과하지 않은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앞트임을 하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눈이 작아 보이거나 답답한 인상을 개선하기 위해. 둘째, 눈과 눈 사이 간격이 넓을 때 비율을 맞추기 위해. 셋째, 눈매를 길고 세련되게 만들기 위해. 넷째, 쌍꺼풀 수술과 함께 했을 때 눈을 더 또렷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눈에서 앞트임이 잘 어울릴까요?
눈과 눈 사이의 간격이 자기 눈의 가로 길이보다 넓은 경우, 몽고주름이 발달해서 눈 앞머리가 많이 가려져 있는 경우, 눈이 작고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또 이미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도 눈매가 여전히 답답하다면 앞트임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앞트임 수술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좋은 수술 결과를 얻으려면 흉터가 적게 남아야 하고 몽고주름을 충분히 없앨 수 있어야 하고 전체적인 모양이 자연스러워야 하는데, 대표적인 수술 방법으로는 히라가 방법과 skin redraping 방법이 있습니다. 히라가 방법은 몽고주름을 삼각형 모양으로 절제해 눈 앞머리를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효과는 확실하지만 피부를 잘라내기 때문에 흉터가 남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최근 더 많이 활용되는 skin redraping 방법은 절제보다는 피부를 다시 재배치해 주름을 펴주는 방식인데요. 불필요한 조직 손상을 줄이고 내안각의 정상적인 구조를 보존하면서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현재는 표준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앞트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정리하자면 앞트임은 눈 앞머리를 덮고 있는 몽고주름을 교정해서 눈매를 더 시원하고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수술 방법에는 전통적인 방법도 있고 흉터를 최소화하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내기 위한 skin redraping 방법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결국 중요한 건 환자분의 눈 모양과 피부 상태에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고, 그 부분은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 후 결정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